미국 매체 인사이더는 최근 대멸종 시 생존에 가장 적합한 5개국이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기사는 온난화로 지구 문명 붕괴 시에 대한 최근의 연구 결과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2021년 여름 북반구에서 극심한 폭염과 폭우가 발생하면서 이러한 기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서부는 고온 건조한 날씨로 발생한 산불과 연기로 인해서 공기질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 와중에 폭우가 내려 산사태로 도로가 막혔고 홍수주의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7월 20일 전후로 허난성에 내린 1000년 폭우에 이어 동부로 북상한 태풍 네파로 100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현재 아프리카에서 열기가 북상한 유럽 동부와 서아시아에서 기온이 40에서 45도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7월 31일 그리스 칼림노스 섬에서 기온이 39도를 넘었고 밤에도 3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홋카이도에서 7월 28일 최고 기온 기록 37.6도가 세워졌고 30일 기온이 38.4도까지 올랐습니다. 현재 남반구는 한겨울입니다. 그런데 7월 31일 호주는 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30도 이상으로 올랐고 북부에서 37도가 기록되었습니다. 폭염이 관심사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더 US 선도 비슷한 제목으로 기사를 올렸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대멸종 위기가 닥치는 경우 국가별 생존성을 평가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용 능력입니다. 현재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농사에 이용되는 토지 면적이 중요합니다. 1인당 토지 이용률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둘째, 다른 인구 고밀도 지역과 거리입니다. 멀수록 좋습니다. 셋째, 자급자족 능력입니다. 재생에너지와 제조업 생산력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생존성 5위는 인구가 적고 에너지 수요가 낮은 아일랜드입니다. 전체 에너지 중 재생에너지 비율이 3분의 1이고 수력과 풍력발전으로 청정에너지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4위는 호주 남쪽 해안에 위치한 태즈매니아 섬으로 기후변화 영향을 적게 받고 이미 많은 수력 및 풍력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체 토지의 4분의 1이 농지이고 기후재앙 시 농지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섬은 호주 본토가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하는 경우 구명보트가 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3위는 5위 아일랜드에 인접한 영국입니다. 그런데 영국은 면적이 작고 인구와 에너지 수요가 많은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영국은 농지가 많고 기후가 온화하며 비가 많이 옵니다. 또한 향후 풍력 발전 잠재력이 우수해서 대멸종 위기 시 생존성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2위는 북대서양의 외딴섬 아이슬란드입니다. 북극이 가까워서 지구가 더워져도 살 수 있는 환경이고 지열과 풍력 에너지가 풍부합니다. 얼음이 많아서 농사에 불리해 보이지만 지열 증기를 이용해서 온실에서 총 농산물의 2분의 1 이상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수역 수산물이 풍부해서 재앙이 닥쳐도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1위는 적도에서 약 4,500km 떨어진 뉴질랜드입니다. 자연적으로 선선해서 지구 기온이 크게 상승해도 큰 충격을 받지 않는 기후입니다. 1차 에너지에서 재생에너지 비율이 40%이고 전체 에너지 수요의 70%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은 인구가 많은 호주가 인접해 있고 대멸종 위기가 닥칠 때 기후 피난민이 몰리는 것입니다. 뉴질랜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발발 시 국경을 조기 봉쇄한 결과 지금까지 사망자는 26명에 불과합니다. 전문가들은 지도자 능력이 우수하고 높은 수준의 사회적, 기술적, 조직적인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뉴질랜드를 1위로 선정했습니다. 연구팀은 다음과 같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뭄, 홍수, 폭염, 한파의 강도와 빈도가 증가하고 향후 기후변화의 충격이 상당할 것이다. 증가하는 기후난민 수가 상황의 심각성을 증가할 것이다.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인 억만장자 피터 틸을 포함해서 실리콘밸리의 경영자들이 지난 10년 동안 뉴질랜드의 부동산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지구 대멸종에 대비한 보험에 들고 있습니다.